안녕하세요, 찐투브입니다. 오늘은 칠월 육일 화요일 신규 카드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우! 자, 일단 오늘은 네 장의 카드가 공개되었으니까 하나하나 보도록 하죠. 자, 첫 번째 카드입니다. 몰락한 카드레그린 용 육 코스트 육육 데마시아죠. 분노 사용 아군 챔피언 또는 용 하나에게 도전자 효과를 부여합니다. 몰락하기 전에는 지옥불 카드레그린이었죠. 근데 전혀 게임에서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. 그래서 몰락하니까 좀 더 강해졌네요. 역시 몰락을 해야 좀 더 좋아지는 건가요? 일단은 용덱이니까 지금 용덱 시너지에서는 가장 많이 보이는 게 데마솔이죠. 데마솔인데 그 중에서 지금 육 코스트가 자리가 아예 없어요. 그래서 몰락한 카드레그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쓰더라도 꽤 괜찮고, 아군 용들에게 도전자 효과를 부여하기 때문에 굉장히 괜찮습니다. 근데 챔피언 또는 용 하나에게 도전자 효과를 부여하는데, 여기서 지금 용을 제외하고 그냥 챔피언에게만 박았을 때 용 시너지로 이용해가지고 뭐 할 수 있는 것들은 없고요. 그렇다면 deck에서 봤을 때 결론적으로 쉬바나나 아니면 솔 둘에게 그냥 도전자 효과를 부여해주는 걸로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요 카드는 지금 대체 카드가 없기 때문에 진짜로 deck에 기용해도 괜찮아 보입니다. 몰락한 카드레그린. 자, 두 번째 카드입니다. 역시나 데마시아죠. 몰락한 용감시단. 상코의 이사. 분노 상태인 아군이 유닛을 처치하면 해당 아군에게 추가로 플러스 일 플러스 일을 부여합니다. 용감시단 장교는 몰락하기 전에도 잘 썼는데 몰락해서도 굉장히 강해졌네요. 일단 데마솔에서 지금 삼 코스트를 쓰고 있는 게 로렌트가 수련생이죠. 로렌트가 수련생보다 요 카드가 좋냐라고 물어보면 스탯은 똑같고요. 근데 로렌트가 수련생은 자기만 약간 강해지는 반면 몰락한 용 감시단은 용덱한테 좀 더 어울린단 말이에요. 그래서 후반을 봤을 때는 로렌트가 수련생보다는 몰락한 용 감시단이 좀 더 나으니까 그 자리를 꿰차고 들어갈 걸로 보입니다. 그래서 요 카드는 deck에서 많이 쓰일 것 같기 때문에 매우 높은 점수를 부여해주고 싶군요. 정말 좋아요, 요거는. 자, 다음 카드입니다. 그림자 군도네요. 꿈틀대는 독사용, 용, 이코의 삼 위, 분노. 사용 아군 하나를 타격하거나 아군 넥서스의 피해를 삼 입힙니다. 와우. 일단 아군 넥서스에게 피해를 삼 입히는 게 현재로서는 시너지가 없어요. 그래서 요 저거는 그냥 완전 페널티고, 아군 하나를 타격하는 거는 군도기 <laughs> 때문에 좋아요. 분노. 왜냐면 살해 스탯도 쌓이고요. 살해 스탯도 쌓이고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약간 자잘한 애들이 많죠. 일일짜리라든가 뭐 그런 것들이 많고, 그래서 잡아먹으면서 나가면 되기 때문에 꿈틀대는 독사용은 굉장히 좋은 카드로 보입니다. 거기에 더불어 가지고 지금 쓰이는 deck 중에서 나서스 쓰레쉬 deck이죠. 나스 deck에서 한 번쯤 기용해 볼 만한 카드입니다. 설마 이 카드 때문에 풀려난 괴물을 너프를 시켰나요? 음, 가능성이 조금 있어 보이네요. 자, 오늘의 마지막 카드입니다. 카마보르의 용, 사코의 사삼, 공포, 분노, 사용, 아군 하나를 타격하거나 아군 넥서스의 피해를 삼 입힙니다. 아까랑 똑같죠? 이 유닛이 유닛을 살해하면 적 넥서스의 체력을 일 흡수합니다. 와우, 아까보다 더 좋은데요. 분노니까 정말 좋은 카드고, 거기에 더해가지고 카마보르라고 하면 우리 비비고, 비에고의 고향이라고 하죠. 그렇다 그러면 이번에 비에고는 거의 확정적으로 나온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 카드도 매우 좋은 카드네요. 오늘은 진짜 다 용카드가 나왔는데 용카드 네 개다가 꽤나 준수한 성능을 가지고 있네요. 자, 내일은 총 여섯 장이 공개가 되는군요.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